하소연 좀 조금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칠월 십팔일 날 관리단체에서 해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십삼억 이천이 있으니 얼마를 줄 거냐? 아, 제가 쿨하게 어, 십일억만 주십시오. 우리 최창신 회장님께서 들어오셔서 자, 오 분 만에 내가 해결을 하겠다. 근데 돌아서서 오는데 또 뒤집혀 버렸어요. 임금 체불이 지금 칠 개월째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시도협회 회장님들 중에서 직원들 임금 체불 그 정도 해놓고 견딜 분 있으면 좀 한번 좀 손 좀 들어보십시오. 저 죽을 지경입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대의원님들께서 서명으로 내지는 만장일치로 차입금에 대해서 일월달 안에 법적인 문제가 없다 그러면 돌려주시는 거로 만장일치로 결의를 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집행하세요. 잘못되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대의원이 취재충이가.
이왕이면 빠른 시간 안에 서울시협회가 빨리 쓸 수 있도록, 우리 돈이 아닌데 굳이 가지고 있어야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법적으로 법률적으로 별 하자가 없다면 빠른 시간 안에 서울시협회가 바르게 갈 수 있도록 빨리 대퇴해서 강력하게 어, 지원을 해주길 부탁을 하고.
어, 근데 저 감사님 어떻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에, 나중에 법적으로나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면 뭐 저는 전혀 반대 없습니다만은 그거를 그렇게 에, 상식적으로는 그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않냐는 걸 좀 침착하게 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의장! 아니, 의장! 죄송합니다만은 회장님 말씀 중에 제가 치고 들어가 죄송합니다. 이 부분은 이미 우리 대의원님들께서 동의와 제창 삼창이 나왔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 우리 대의원님께서는 행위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것을 무슨 사회자한테 지금 여쭤보는 것은 잘못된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른 에, 이견이 없으십니까?
예, 없습니다.
그러면 어, 한 오 분만 정회를 하겠습니다.
아니죠. 지금, 어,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뭐 행위만 남아있는 겁니다. 행위만 해주시면 되는데 그것을 무슨 정회를 하고 그러십니까? 방맹이만 두드리고 하면 되는 그 상황에서 정회를 한다는 것은 맞지 않는 겁니다.
아니 서울시장님, 그래도 우리가 아니 회장님, 그래서
회의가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제가, 제가 좀
그러니까
우리가
예, 예.
정회를 좀 한 오 분 시간을 주든가.
가시기 전에
왜
아, 예, 예.
대의원들이 서명 서명
가지고 그래?
예, 그런데
십니까?
오늘은 원칙적인 문제만 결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에, 그 부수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한번 다시 논의해서 가능한 빨리 에, 결정하고 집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의가 없으십니까?
의장 또 넘긴다는 것은 또 시간을 또 가져야 되는 부분이고 저희는 지금 목마르고 있고 죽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거 토달지 말고 줄라면 화끈하게, 안 줄라면 가지고 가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의원님.
자, 의장.
죄송합니다.
어, 지금 회의가 계속적으로 그 내용이 반복적으로 계속 얘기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 문제는 마무리를 하시고 또 다른 의견 없으면 어, 다른 의견이 없으면 폐회안을 동의합니다.
혹시라도 놓칠 수 있는 어떤 에, 착안을 못한 점이 있는지만 살펴보고 그런 점이 없다면 빨리 조치하도록 노력하겠다는 걸 약속을 드립니다. 예.
아니, 지금 이것은 의장 의결 지금 사항입니다.
대의원님들 전부 다 대, 동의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회장님의 어, 다른 생각이시지 지금 우리 대의원님들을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그대로 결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거 아까 어, 그게 에,
의장, 서울시는 너무 말이 많으네. 좀 그만하십시오.
아, 예, 죄송합니다.
서울시. 예, 충분히 알았습니다.